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오늘은 개인 일정이나 집안 대소사를 카렌다에 평생 기록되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을 알아두시면은 중요한 일정을 평생 잊지 않고요, 자신의 스마트폰에 자동적으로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생활에 아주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기능은 과거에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스마트폰이 업데이트 되면서 기능과 메뉴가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기능을요, 가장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삼성 갤럭시폰 One UI 6.1 버전으로 설명드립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요, 삼성 캘린더입니다. 이 보시면은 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성 캘린더는 삼성 갤럭시 폰에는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이 캘린더 앱을 실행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 캘린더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 캘린더를 볼 때마다 항상 이 캘린더 앱을 실행해야 됩니다. 불편하겠죠. 이것보다는 자신의 스마트폰에 항상 이 캘린더 화면을 띄워놓으면 편리하겠죠. 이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이 캘린더의 위젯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위젯이 뭐냐 하면은요, 특정 앱의 주요 기능이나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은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즉, 앱을 실행하지 않더라도 주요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이 위젯은 앱마다 다 있는 것이 아니고요, 중요한 앱에는 위젯이 있습니다. 그럼 위젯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이 위젯을 올리기 전에 자신의 스마트폰 화면에요, 이 카렌다가 들어갈 수 있도록 빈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위젯을 가져오실 경우에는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오므리시든지요, 또 아니면은 이 빈 화면을 꾹 누르시기 바랍니다. 꾹 누르시면 이렇게 위젯 화면이 나옵니다. 아래에 보시면은 위젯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화면을 위로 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캘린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요, 오른쪽에 보시면 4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에 이 캘린더에 관한 위젯이 4개의 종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캘린더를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면요, 첫 번째로 이런 위젯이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올라보시면요, 이런 카렌다도 있고요. 아래 보시면은 이런 카렌다도 있습니다. 저는 <laughs> 이 큰 카렌다예요. 아주 보기 좋은 이 카렌다를 제 스마트폰 화면에 항상 고정해 두겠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이 위젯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자동적으로 홈 화면에 올라갑니다. 길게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요, 금방 이렇게 자신의 홈 화면에 올라왔습니다. 손을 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손을 떼시면 바로 스마트폰 화면에요, 항상 이 카렌다 화면이 고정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이 카렌다를 빈 공간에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카렌다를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복잡한 기능이 많지만요, 저는 아주 간단하게 꼭 필요한 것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4월 1일 날, 예를 들어서 첫째가 생일이라고 할 경우에요. 그러면 4월 1일을 생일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카렌다를 보시고요. 4월 1일이 이 부분입니다. 지금은 양력을 하는 겁니다. 양력 4월 1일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그럼 이 날을 제목을 쓰라 그럽니다. 저는 첫째 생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매년 4월 1일마다 하루 종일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냥 터치하십시오. 하시고요. 이 부분은 시간을 말하는데요. 시간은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냥 하루 종일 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시면은 그냥 4월 1일입니다. 양력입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가지만 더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시면요, 알람을 받을 경우에 이 부분입니다. 하루 전에 이런 알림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당일도 있고요, 하루 전도 있고요, 2일 전도 있습니다. 이 가운데로 여러분이 필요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저는 그대로요, 하루 전에 오후 5시에 알림을 받으면은, 아, 내일 되면은 첫째가 생일이다 알 수 있겠죠. <laughs> 그런 뜻입니다.
다시 뒤로 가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아래 보시면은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반복 안 한 부분을요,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현재 4월 1일이 생일입니다. 그러면 이 4월 1일을 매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1년마다 이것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매년 4월마다 <laughs> 반복됩니다. 2100년까지요. 매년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75년 동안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면 평생 잊을 수는 없겠죠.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시 뒤로 나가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요. 아래에 최종적으로 저장을 터치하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카렌다에 4월 1일 첫째 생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셔서요. 조금 더 큰 화면 보실 경우에는 위에 4월 월을 터치하면은 <laughs> 카렌다를 약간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전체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요. 왼쪽으로 옮기면은 다음 달 카렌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2100년도 카렌다를 한번 볼게요. 이때는 4월 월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셔서요. 이 연도를요, 위로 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올리면요, 2100년까지 나옵니다. 2100년입니다. 이 상태에서요, 완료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카렌다가 2100년 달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2100년 4월입니다. 여기서요, 4월 1일 첫째 생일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음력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보시면 달력을 보시고 하시면 더 편리합니다. 달력을 다시 보시면은 작은 글씨로 음력이 나옵니다. 3월 2일, 3월 9일 나오죠. 이걸 보시고요. 저는 음력 3월 5일을 둘째 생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음력 3월 5일은 이제요, 3월 2, 3, 4, 5. 이날입니다. 4월 2일이 음력 3월 5일입니다. 이날을 둘째 생일로 제가 입력해 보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제목을 둘째 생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하시고요. 이 부분은 그냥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역시 이것도 보시면요. 이 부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laughs> 현재 양력입니다. 4월 2일이요. 음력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은 현재 4월 2일인데요. 양력입니다. 보시면요. 여기서요. 4월 2일 양력으로 4월 2일이나 음력으로 3월 5일이나 똑같은 날짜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반드시 음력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음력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음력을 터치하시면은 위에 보시면 자동적으로 4월 2일이 음력으로 3월 5일로 바뀌어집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양력 4월 2일이 음력 3월 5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역시 화면을 위로 올려 보십시오. 아래 보시면요. 알림 받는 날짜가 나오고요. 그 다음 또 아래 보시면은 매년 3월 5일마다 계속 반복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아래 있는 저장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음력 3월 5일에 둘째 생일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요. 위에 음력 3월 5일입니다. 이처럼 음력 생일도 이렇게 금방 쉽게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혹시 이런 생일에 잘못 입력하실 경우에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삭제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을 역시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이 일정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터치하시면은 아래에 보시면은 삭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일정을 삭제할까요? 묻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은 삭제되었습니다. 빈 곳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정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처럼 캘린더 앱을 이용하시면 평생 동안 중요한 일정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요, 가장 편리한 기능 중에 이 캘린더 기능도 한 기능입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생활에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요한 일정을 평생 기억할 수 있는 캘린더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